우리 군 의료진의 선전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. 우리 군이 자체 개발해 운용 중인 의료 장비가 아랍에미리트 군 병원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된, 된 건데요. 우리의 선진 의료기술을 알리면서 양국 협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. 박인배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국방부는 이십이일 아랍에미리트 자이드 군병원이 우리 군 에이아이 융합 의료영상 판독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군 에이아이 융합 의료영상 판독 시스템을 해외 군병원에 설치하는 건 지난해 우즈베키스탄과 필리핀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. 에이아이 융합 의료영상 판독 시스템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국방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협업 개발한 것으로 의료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가 의료 영상을 분석해 삼 분 내로 판독 결과를 나타냅니다. 현재 군병원과 사단급 의무대 여든일곱 곳에 설치돼 폐렴과 결핵, 골절 등 군에서 많이 발생하는 아홉 개 질환을 신속 정확하게 판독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국방부는 우리 군에서 검증된 의료 장비가 아랍에미리트 군 의료 발전과 장병 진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한국과 아랍에미리트의 협력을 강화하면서 우리 군의 선진 의료 기술을 알리는 기회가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KFN 뉴스 박인매입니다.